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어, 이렇게 십이월 끝자락으로 가는 이 시간쯤에 어, 많은 분들이 인간관계 정리에 관한 어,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한 해를 다시 시작하는 어, 입장에서 모든 분들이 새롭게 출발을 어, 하기를 원하시고, 그 새로운 어떤 출발 속에서는 어, 이전에 어떤 묵은 먼지라든지 어, 굉장히 이렇게 얽혀있는 인간관계라든지, 자, 이런 것을 그대로 두고 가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정리하고자 하는 마음이 상당히 어, 많이 올라오는 계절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특히나 인간관계 정리 중에서 부부의 어, 이혼입니다. 어, 이혼을 해서 행복할 수도 있고 이혼을 해서 불행할 수도 있다. 자, 그것은 모든 것이 어, 나의 선택과 그 선택에 대한 어, 책임이 어떤 어, 결과를 만들어내느냐에 따라서 어, 그 답은 나에게 있다라고 말할 수가 어, 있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 특히나 이혼에 관한 질문 중에 언제쯤 이혼이 될 수 있을까라는 어, 질문과 내가 과연 이혼을 했을 때 어, 인생을 잘 살 수 있는가, 아니면 이 이혼을 통해서 굉장히 인생이 더 힘들어지는가, 자, 이런 어떤 어, 질문의 내용들이 어, 상당히 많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그렇다면 사주적인 입장에서, 자, 사주라는 것은 생태계 학문이다라고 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때, 자, 이 사주적인 입장에서 과연 어, 내 남편이 어, 왜냐하면 많은 여자분들이 이 이혼, 외도, 자, 이런 어떤 부분에 질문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자, 사주적인 어, 입장에서 남편의 외도 가능성을 어, 이렇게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는가, 자, 거기에 대한 오늘 얘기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질문이 외도 가능성이라고 해서 뭔가 굉장히 어, 조금 어, 그, 어, 질문 내용이 조금 그렇기는 한데, 생태계적으로 보면 여자의 어떤 그 환경 속에서 남편이 어, 살아가기가 힘든 모습이다. 자, 그런 어떤 생태계적인 모습에 어, 남편이 살기에 좋지 않은 생태계는 어떤 모습인가 라는 질문으로 한번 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라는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어, 한 남자를 만나서 사랑하게 되고 결혼을 했는데, 자, 이 결혼 생활이 내가 생각한 것과는 다르게 흘러가고 남편이 나에게 너무나 많은 고통을 준다라고 할 때, 자, 그렇다면 많은 여자분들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질까? 나는 아무런 잘못도 안 했는데 왜 저 사람은 나에게 이런 고통을 줄까? 자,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십니다. 자, 그랬을 때 나의 생태계의 모습은 과연, 환경의 모습은 과연 내 남편이 살기에 좋은 환경일까? 자, 그것을 한번 사주적으로 어, 네 가지를 이렇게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태계 환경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 남편이란 이 에너지가 나의 생태계에서 뿌리를 내리고 제대로 어, 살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살 수 있는 다른 생태계를 찾아간다. 자, 이것이 바로 하나의 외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여자의 사주 모습에서 어, 이 어떤 그 남편이 외도할 가능성이 많은, 자, 그런 어떤 사주의 모습은 어떤 어떤 어, 사주의 모습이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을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어, 여자가 강하다. 자, 이것은 하나로 통일이 됩니다. 자, 내가 강하기 때문에 어, 남편이란 에너지가 내 속에서 어, 뭔가 병이 들어버린다든지 아니면은 어, 남편이 해야 되는 역할을 못 해버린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어, 뭔가가 이렇게 나약해진다. 이런 모습은 어, 통일이 되더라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주에서 본 남편의 외도 가능성. 자, 좋지 않은 생태계의 모습, 여자의 어, 좋지 않은 생태계의 모습입니다. 남편이 살기에. 자, 첫 번째는 간여지동입니다. 간여지동은 일주가 천간지지가 같은 에너지의 글자로 이렇게 놓여져 있는 여자분들입니다. 대체로 보면 이혼수가 높다. 이혼수가 높다라는 것은 남편이 나의 생태계 속에 살아가기 힘들다. 남편이 살기에 좋지 않은 생태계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간여지동은 아래 위 천간지지가 같은 에너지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어, 중심이 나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간여지동을 가진 여자분들이 남편을 바라보는 모습이라든지 남편을 대하는, 자, 그런 어떤 행동 양식을 보게 되면 대체적으로 어, 남자를 좀 우습게 아는 경향이 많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간여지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대체적으로 활동하는 여성분들이 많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운이 워낙 어, 뿌리가 깊게 이렇게 어, 크기 때문에 집에서 살림만 하기에는 굉장히 그 기운이 너무 크기 때문에 밖으로 어, 내 기운을 펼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어, 항상 그 마음을 보이기 때문에 활동하는 여자분들이 상당히 많고, 그 다음에 남자를 받아, 바라볼 때 나라는 것이 워낙 어, 이렇게 강하다 보니까 남자를 좀 우습게 알고 또 남편하고 이렇게 싸우게 되면 어떻게 해서든지 이 어떤, 어, 다시 한번 더 화해를 해서 좋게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라는 마인드보다는 남편의 존재에 대해서, 어, 있으나 마나한 존재, 당신 같은 사람은 뭐 별 필요가 없다 내 인생에, 자, 이런 마인드로 계속 돌아가기 쉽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남편이 못마땅하고, 어, 남편의 어떤 그 모습들이 내가 하면 저렇게 하지 않을 건데, 자, 이런 모습으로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마음속에서 예를 들어서 아, 저런 남자, 어, 있으나 마나한 남자, 뭐 없는 거나 똑같이 없는 사람 취급하면서 살아야지, 자, 이런 것을 마음속으로 계속 내가, 어, 이렇게 결심을 하면 할수록, 자, 이것이, 어, 보이지 않는 에너지지만 결국에는 그런 어떤, 어, 형태의 남편을 만들어 버립니다. 정말 있으나 마나한 한 그런 어떤 남편의 행동들. 자, 그러면, 어, 그리고 내가 계속 무시를 하니까 이 남자는 계속 무시할 만한 일들을 또 내 앞에서, 어, 보여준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어, 가녀지동을 가진, 어, 특히나 여자들의 이 생태계 구조에서는 남편이 조금 살아가기 힘들기 때문에 이 남편은, 어, 살기 위해서 또 다른 여자를 바라본다라고 보실 수가, 어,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어, 사주에서 본 남편의, 어, 이 외도 가능성. 자, 보게 되면, 자, 비급이 많은 분들, 비급다자, 비견겁재가 상당히 많은 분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병화라는, 어, 일간이다라고 하면 뭐 천간지지로 병화, 정화 또는 뭐, 어, 지지로 사화나 오화나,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병, 어, 같은 어떤 에너지의 글자, 나라는 일간이 같은 에너지의 글자들이, 자, 음과 양이 막 이렇게 뒤섞여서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자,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어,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하나의 어떤 기운이 강하게 몰릴 수 있는 사주 구성을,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어, 비급이 많을 때에는 관성이라는 어떤 이 남편의 기운이 이렇게 강한 어떤, 어, 화기 속에서 살아가기가 힘든 어떤 생태계 모습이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병화라는 어떤 일간을 가진 여자분이, 어, 사주에 이 화기가 굉장히 많다라고 할 때, 자, 남편이라는 에너지가 수라는 에너지입니다. 자, 이 수가 이렇게 많은 화기 속에서 살아간다는 자체가 굉장히, 어, 불량한 생태계다라는 거죠. 정말 항상 내 마음은 내 와이프와 가까이 가면 갈수록 굉장히 나는 이제 타들어가는 느낌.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자꾸만, 어, 밖으로 다른 어떤, 어, 여자를 만나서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정적인 어떤, 어, 마음의 위로를 받고자 하는, 자, 그런 어떤 심리로 자꾸만 돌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어, 비급이 많은 분들은 특히나, 어, 의심을 또 굉장히 많이 하는, 자, 그런 어떤, 어, 정신적인, 어, 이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남편이 예를 들어서 어, 한번 외도를 했다, 이것이 들켰다라고 했을 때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정말 꼼짝도 못하게 완전히 이 묶어버리는, 자, 이런 어떤 모습도 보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남편이 정말 달달달 볶이는 느낌이다라고 할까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정말 어, 내가 살기 위해서 어, 다른 곳을 쳐다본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어, 살아가기 힘든 생태계의 모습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비겁이 많은 분들, 여성분들은 어, 예를 들어서 남편이 외도를 해, 외도를 하고 그 외도 현장을 내가 이렇게 어, 뭐 찾아갈 때도 혼자 가지 않고 꼭 친구나 언니나 뭐 주변에 어떤 친한 어떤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어, 움직이는 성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외도를 해도 뭐 혼자 조용히 처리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는 어떤 분은 그냥 꿋꿋하게 참고 계시는, 자, 그런 어떤 어, 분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어, 어떤 이런 어떤 현상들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여러 친구들이나 형제들한테 알려서 함께 힘을 합쳐서 그것을 어, 이렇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막 폭격을 해버리는 모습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급다자들이 어, 남편을 어, 대하는 방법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 인성이 과다한 어떤 어, 기운을 가진, 자, 그런 어떤 여성분들의 어, 그 사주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인성이 과다, 인성 과다라는 것은 나라는 일간이 도움을 받는 생, 생을 받는 에너지가 강하다라는 거죠. 자, 이런 어떤 기운을 가진 분들은 가만히 있어도 나는 뭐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계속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자, 인성이 강하다라는 것은 관이라는 남편의 이 힘이 인성으로 전부 다 빠져서 들어가 버립니다. 설기가 다 돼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여자가 어, 남편한테 잘해주려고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고 노력도 많이 하지만은 남편 입장에서는 계속적으로 뭔가 내 기운이 다 빨려나가는 느낌을 어, 강하게 받는다라는 거죠. 이 여자가 너무 이렇게 나를 위해서 노력하고 하는데 내 입장에서는 그런 어떤 모습들이 굉장히 더 피곤하고 어, 더 이렇게 짜증스럽게 느껴지는, 자, 그런 어떤 기운을 내가 어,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외도를 하는 이유 중에 뭐 여러 가지 뭐 대단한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자, 그렇지가 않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뭔가 내가 불편함이 계속적으로 어, 느껴질 때, 자, 그 불편함을 풀어내기 위해서, 편안함을 느끼기 위해서 뭔가 어, 순환하는 느낌, 막힘이 없이 뭔가 이렇게 잘 돌아가기 위해서 어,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어, 내가 편안한 방향으로 이렇게 걸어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운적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 어, 남자들이 왜 외도를 하는지, 자, 한결같이 뭐 대부분의 어, 여자분들이 남자들은 다 똑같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런 식으로 얼버무려 버리면은 이, 이 어떤 얘기를 풀어내는데 도움이 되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이런 어떤 기운적으로 한번 바라봤을 때, 자, 여러 가지 어떤 모습이 있는데, 인간이 원하는 것은 어, 중화되기를 원하고 함께 상생하기를 원하고 막히지 않고 어, 잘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한마디로 얘기를 할 때 편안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편안함이 없고 불편함을 느끼는 순간부터 어, 인간은 편안한 곳으로 가고자 노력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인성이 많은 어떤 여자분, 인성 과다가 된 분들은 내가 원하지 않아도 그런 어떤 남편의 기운을 내가 쫙 빨아들이기 때문에 남편이 굉장히 뭔가 어, 내 곁에 이렇게 가까이 오면 올수록 어, 뭔가 내 기운이 빠지고 어, 이렇게 쇠약해지는 느낌을 많이 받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눈을 돌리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경우입니다. 네, 네 번째 경우 굉장히 유명한 어, 식상과다입니다. 식상이라는 어, 내가 어, 설계를 해내는 에너지인데, 내 자체가 설계를 이렇게 어, 한다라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내가 이렇게 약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주에서 식상이 과다, 식상이 많은 분들은 결코 약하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식상은 뭔가 내가 활동을 하고 펼치고자 하고 나를 보여주고자 하는 에너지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은 이분의 기운이 강하다라고 어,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기운의 어떤 강약으로 보면 식상이 많다라고 할 때는 어, 내가 이 설계를 하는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약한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데, 자, 그렇지가 않고 기운적으로 봤을 때 식상은 굉장히 나를 표현하는 에너지, 나를 이렇게 어, 드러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것이 강하다라는 것은 굉장히 강한 에너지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주에서 식상이라는 에너지, 특히나 여자 입장에서 자식에 대한 사랑이 지나친 어떤 에너지인데, 자, 이런 분들은 남편보다는 자식이 우선입니다. 자식이 나의 희망이고 자식이 내가 살아가는 의미고 어, 자식이 어떤 내 인생의 어, 결과다라고 해, 해도 어, 이분들한테는 맞다라는 거죠. 그만큼 내가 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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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동안 남편은 어, 뒷전으로 밀려나기 때문에 항상 남편은 나도 모르게 외로움을 느끼게 되고, 외롭다 보니까 나를 챙겨주는 여자를 찾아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식상이 과다된 사주는 어, 이 관성을 불편하게 하고 관성을 자꾸 쫓아보낸다, 쫓아버리는, 자, 이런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남편들이 어, 식상 과다된 어떤 환경 속에 여자는 어, 조금 이렇게 불편함을 느끼기 때문에 어, 밖으로 이렇게 눈을 돌릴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자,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사주에서 본 남편의 외도 가능성을 어떻게, 어, 어떤 어떤 사주들에서 그 가능성을 볼 수 있냐면은, 자, 첫 번째 간여지동, 두 번째 비급다자, 세 번째 인성과다, 네 번째 식상과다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의 환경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마음이 바뀌고 그 사람이 어, 어떠한 행동을 하더라라는, 자, 이런 모습으로 한번 또 이 남편의 외도를 한번 바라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혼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어, 일단 내가 남편의 외도를 목격했다. 자, 그렇다면 이 사람과의 부부 관계가 이전처럼은 되돌아가기는 힘들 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나는 용서를 했다, 용서를 하고 그러려니 하고 산다라고 하는데, 솔직하게 그분의 마음속에 정말 물어보면 굉장히 괴로울 겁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어, 내가 어떤 어, 이 현상을 겪었을 때, 어떤 일을 내가 크게 어, 겪었을 때 그 어떤 일에 대해서 어떤 결론을 가지고 나는 살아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가는 내가 걸어가는 한 걸음이 굉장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남편을, 남편의 외도를 내가 받고 어, 이혼을 하지 않고 또는 이혼을 하고 내가 어떠한 결정을 하고 살아가고자 한다면은, 자, 그 어떤 외도에 대해서 내가 정리를 하나를 딱 해야 됩니다. 왜 내 남편이 나의 환경에서 살아가지 못했는가를 이해를 하고 살아가는 분은 어, 이혼을 했던 안 했던, 자, 그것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다음에 나의 어, 모습, 나의 환경은 이전보다 훨씬 더 나아질 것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그 어떤 상황을 목격했고 어, 받아들였고 상황 정리를 했는데 그것이 애매하게 뭔가 얼버무려졌다면은 내가 나아가는 어, 미래의 나의 한 걸음들은 굉장히 더욱더 어, 질퍽거리는, 자, 그런 어떤 늪지대를 걸어가는 느낌으로 나의 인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자, 그래서 현상을 바라볼 때 에너지적으로 해석하고 생태계적으로 어, 인간관계를 바라보다 보면 훨씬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고, 어, 이 깊이 있는 이해가 어, 자주 일어날수록 나는 어, 바뀌게 되고 자아성찰이 계속적으로 일어남으로써 어, 운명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어, 사주에서 본 남편의 외도 가능성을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